자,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경기시죠? 두 분 다, 그죠?
네.
예.
어, 저도 마지막인가 본데요, 그죠?
아니, 리그전 아예 마지막이에요.
아, 아 그래요?
저도 리그전 마지막입니다. 열네 경기 다 했어요, 나도.
너무 홀가분하고
아,
예.
좋아요.
<laughs> 아.
아, 그래서 오늘 경기가 많았구나.
예, 예. 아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. 마지막 경기 두 분 다. <laughs> 자, 첫 번째 세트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는 영 대 영. 두 분 다 준비되셨죠? 네, 준비.
예.
이 포인트 이규일, 이규일 두 번째 서브. 이규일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영. 이 포인트 이규일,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영 대 사.
풀 아웃 원 포인트 이민경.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일 대 사. 투 포인트 이규일, 이규일 첫 번째 서브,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일. 데드볼. 이규일 첫 번째 서브 백서브 들어갑니다. 준비. 투 포인트 이민경. 이규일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삼.
데드볼 이규일 두 번째 서브, 제 서브 들어갑니다. 준비. 이 포인트 이규일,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삼 대 팔. 이 포인트 이민경, 이민경 두 번째 서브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오 대 팔. 이 포인트 이규일, 이규일 첫 번째 서브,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십 대 오. 네, 첫 번째 세트 이규일님 이기셨고요. 사이드 체인지하고 일 분간 쉬도록 하겠습니다. 회장님, 그 신발 더, 아니, 어, 톡톡해 보죠.
네? 이거요?
네, 신발.
예.
좀 괜찮죠?
아니 조금 더 높았으면 텐데.
아유, 욕심이 끝이 없어요.
아니 그게 아니고 한 이 센티미터만. 근데 아 약간 약간 좀 모자라.
네. 아, 그래도 일반 운동화가 그런 게 어디예요?
네. 그래도 괜찮아요. 그, 예. 발판 놓고 불편하게 치는 것보단 낫지.
그러니까. 어휴. 누가 이거 이거 쇼다운하는 사람이 운동화 이거 디자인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운동화가 어휴.
이 신발. 민경 팬도 그걸 거요?
유, 누구야?
키높이? 민경 팬도?
네, 저도 저도 키높이.
아니야, 민, 근데 민경쌤 신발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.
네. 저
아, 그렇구나.
민경쌤 정도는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여자애들이 많이 신는 그냥 요즘 그냥 그 정도지.
그냥 운동 아니야, 그러니까. 음, 그렇구나.
쿠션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그리고
근데 지금 이규일 회장님이 신는 거는 진짜 뭐 그 유경 씨 신는 거 알죠?
네, 네.
그거예요. 막 완전히 이렇게 올라가.
육 센티미터인가 뭐 칠 센티미터인가 이렇게 되는 건데.
예, 예.
근데 되게 무거워, 이게 신발이.
그 그건 어쩔 수 없지.
예, 예, 엄청 무거우네, 이게.
예. 어쩔 수 없지. 자, 두 번째 세트 진행합니다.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는 영 대 영. 자, 두 분 다 준비되셨죠?
네.
준비. 이 포인트 이민경. 이민경 두 번째 서브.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영. 이 포인트 이규일. 이규일 첫 번째 서브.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이.
이 포인트 이민경, 이규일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삼. 아웃이에요. 지금은 센터 스크린을 넘어서 다, 다시 갔어요. 자, 예, 이민경 선수 볼이요. 그래서 원 포인트 이규일이에요. 지금 무슨 말이냐면 민경 씨가 친 볼이 이규일 회장님 쪽에 벽을 맞고요. 튀어 올라서 이 센터 스크린을 넘어서 다시 지금 간 거예요.
아, 네.
예, 그래서 원래 이 쇼다운은, 네, 쇼다운은 이 센터 스크린 밑으로 다녀야 되는데,
제주도 좋아.
네네네네.
네, 그래서 원 포인트 이규일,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사 대 삼. 포인트 이민경, 이민경 두 번째 서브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삼. 서브가 조금 짧았어요. 두 번 맞았어요.
아, 네.
원 포인트 이규일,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사 대 육. 이 포인트 이규일, 이규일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육. 준비. 이 포인트 이규일, 이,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팔. 볼 아웃 원 포인트 이민경 들어갈게요. 이민경 두 번째 서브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칠 대 팔.
볼 터치아웃이에요. 원 포인트 이규일. 이규일 첫 번째 서브요. 이규일 첫 번째 서브 포인트 구 대 칠.
네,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